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오늘도 이대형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차기 대권 후보로 아주 야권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윤석열에 대해서 변론한다라는 제목으로 한번 <laughs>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굉장히 지지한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제가요?
<laughs> 예.
네, 우선 <clears throat> 그 말씀 시작하기 전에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 이제 양해를 <clears throat> 구해야 되는 것은, 저는 뭐 제가 변호사 자격도 없고 어떤 법률적으로 변호사가 아니기 때문에 누구를 변호하고를 입장을 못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그 정치판에서 더 좁혀서 말하면은 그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에 입당하고 나서 그 여러 가지 얘기들이 이제 나오고 뭐 보고 싶든 싫든 간에 말이에요. 방송 TV 틀면은 뭐 그게 상당히 자꾸 이제 이슈화가 돼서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방송을 듣다 보니까 좀 은근히 속 화가 많이 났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좀, 이 말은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라는 것보다도 저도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특히 이번 대통령 선거에 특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꼭 이 얘기를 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이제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예. 예, 지금 야권 대통령 후보자가 지금 10명 정도 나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8명으로 줄여서 또 4명으로 이제 최종하면 그 중에 이제 한 분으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 후보들마다 지금 특징이 다 있는데 그래도 야권에서는 가장 지지를 많이 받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그 윤석열을 변호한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어떤 면을 변호하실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글쎄요.
네.
이제 말하자면 이제 윤석열 후보가 그 국민의힘에 이제 입당을 할 때는 이제 당원 자격으로 입당을 했지만 어쨌든 중요한 문제는 내년에 이제 정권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권 교체라고 해서 이제 가능성이 있는 또 그리고 가장 힘 있는 사람들이 전부 이제 제1야당인 국민의힘으로 모여라 해서 이제 결국은 입당하게 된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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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뭐 입당 절차에서 좀 뭐 어떤 본의 아닌 누구의 실수가 됐든 좀 이렇게 껄끄러운 면이 있었다 하더라도 궁극적인 문제는 이제 우리 국민들을 최대한 관심을 이제 국민의힘으로 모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정말 국민의힘에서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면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이제 내년 3월 선거에서 이제 정권을 교체하는 것이 이게 우리가 바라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인데 제가 볼 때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거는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국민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그건 인정해야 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나는 뭐 그 윤석열 후보가 뭐 20 몇 프로를 받았네, 30 몇 프로 받았네, 며칠에 한 번씩 그냥 조속 변하듯이 변하는 그 이 소위 그 언론에서 하는 여론조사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걸 저는 뭐 별로 믿고 싶지 않아요.
예, 예.
왜냐면은 우리나라 국민이 어쨌든 5천만이 넘는 인구에 우리가 그 통상적인 이제 대통령 뽑기 이제 유권자만 하더라도 이제 2,300만인가 이렇게 되지 않아요?
예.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안 됩니까?
2300, 400만 그러는데, 예.
예. 근데 거기서 2,300명
300만 명. 예.
유권자 중에서 말이에요. 1,000명, 2,000명 정도, 1,000명 좀 넘는 인원을 가지고 그걸 대상으로 해가지고 뭐 여론조사 해가지고 거기도 이제 그 소위 그 대답하지 않는 그 무응답자들이 거의 뭐 70%, 80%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거 대답한 사람 그걸 가지고 또 뭐 프로테이지를 내가지고 누가 몇 프로다 뭐다 뭐다 이렇게 그걸 그 언론에서 주기적으로 발표를 하는데
네.
그런 여론조사 과정을 세밀히 모르는, 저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지만은, 야, 누가 30%고 누구는 10%요? 그러면 마치 30% 받은 사람이 뭐 10% 받은 사람보다 뭐 3배 인기가 많은 것처럼 이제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되는데 그건 중요하잖아요.
예, 예, 예. 네.
결국은 나중에 그 뭐 한 표가 많더라도 뭐 제일 표를 많이 받는 사람이 당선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얘기를 자꾸 계속해서 할 게 아니고 저는 <clears throat> 국민의힘이라는 당이 말이에요.
네.
전통적으로 이제 어떤 보수 쪽이고 그 이제 몇 번 정권에 이제 그 선거에서 실패해가지고 그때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이제 그 대통령 당선됐고 또 노무현이가 이제 그 다음에 또 대통령 당선됐고 요번까지 이제 문재인까지 세 번 그 소위 당시 이제 야권에서 이제 그 대통령이 당선된 일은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나라가 그 건국하고 여기서 계속 지켜오는 동안에 그 여당 역할을 했던 당이잖아요.
예, 예, 예. 네.
그 국민의힘이 이제 전신을 따지면은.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 당이 말이에요. 시간이 가면서 이게 전혀 정체성이 없는 당이 돼버렸다고.
예,
자기들끼리 뭐 자중지란 나고 해가지고 제가 기억하기에는 이제 김병준인가? 이 사람이 또 비상 대책위원회 그 전에 또 누구 목사 뭐 인 무슨 목사가 있어요.
예, 예. 예, 임명, 예, 예.
임명진 목사. 그 다음에 또 뭐 최근에 이제 예.
김종인, 예,
이렇게 하면서 뭐 외연을 확장한다, 뭐 어쩌고 뭐 거기에 그 외연을 확장한다는 적 이런 말이에요.
예,
이게 이 사람들이 준지 누가 주인인지도 모르게 막 당이 그냥 뒤죽박죽했다고.
예. 그렇습니다.
그 현재 국민의힘에서 말하는 뭐 지금 있는 뭐 유승민이다, 전에 뭐 했던 뭐 김무성이다 이런 사람들은 말이에요.
예.
말하자면 그 자기 그 뭐 옛날 말하면 주군, 자기 최고 그 통수권자를 갖다가 어쨌든 배신해가 나가가지고 또 다른 당 만들어가지고 뭘 하다가 또 다시 이제 또 국민의힘으로 여당으로 돌아왔잖아요.
네. 예. 예. 예.
그 이준석이라는 사람 보고 말이야, 최고위원, 전 최고위원이라는데 소위 국민의힘에서 최고위원 한 것도 아니고 그 나가서 이제 뭐 그 누구야, 안철수하고 뭐 유승민 등등 만든 그 당에서 이제 잠깐 뭐 최고위원을 했다는 거야.
예. 예.
근데 아 그런 사람이 갑자기 이제 돌아가지고 말이야.
예.
당 대표를 출마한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그 당에서 뭐 이렇게 오랫동안 당료 생활하면서 어떤 그런 참 잔뼈가 굵은 사람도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이 그 불러서 그 잠깐 있다가 나가가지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유승민 따라가서 그러다가 말이야 와가지고 당 최고위원을 뭐 아니 최고위원이 아니라 당 대표 출마한다 그래가지고 도대체 당이라는 게 이제 쭉 관례도 있고 쭉 그 구성이 이제 뭐 거기에 뭐 오선 의원 뭐 에서 쭉 여러 그 구성 그 인자들이 말이야.
선거인단은 전당대회 대의원과 책임당원 등 32만 8천여 명 오늘부터 이틀간 서열 투표가 진행되고 9일과 10일엔 선거인단 ARS 투표와 일반 시민 여론조사가 진행됩니다. 국민의힘은 선거인단 투표 70%, 시민 여론조사 30%의 비율로 앞.
근데 도대체 어떻게 그런 사람이 당 대표를 출마하느냐, 나는 속으로 상당히 의아했다고요.
예. 예. 저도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선거에 나가서 본인 자신이 말이야 두 번씩에 나가서 한 번도 당선도 못 해봤잖아요.
예. 네.
예? 근데 그냥 뭐 경험을 쌓으려고 나왔나? 저 사람이 왜 당 대표 출마를 했나 했더니 그게 아니라 두 달 뭐 어쩌고 경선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말이야. 그 한참 그 이름도 나 있고 그 거기 이제 뭐 나경원이나 이제 뭐 주호영이나 이런 사람들은 다 당직도 가지고 있고 오랫동안 당에서 그 잔뼈 굵은 사람들 아니에요?
예.
그런 사람들로 그냥 이준석이가 당선이 된 거예요. 도대체 30대 중반 저희가 말이야.
심판하는 해로 기억될
지금도 사실은 아이러니합니다.
이야, 예.
<laughs>
우리의 저항은 최루탄의 연기만큼이나 매운 갈라치기와 독주로 국민들에게 많은 눈물을 흘리게 했던 문재인 정부의
그래서 야, 이준석이가 정말 뭔가 젊은 사람이라 그런 소위 나이 많은 사람 못하는 그런 어떤 기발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든지 뭐 어떤 뭐 비장의 무기가 있나 난 그렇게 생각을 했어.
저도 기대를 많이 했죠.
어떻게 이렇게.
예.
근데 그 처신하는 거나 지금 두 달 두고 보니까 하는 짓마다 문제야. 응? 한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거라고 얘기했던 그거를 두 달 사이에 다 끄집어내더라고요.
응. 예.
예.
그리고 도대체 난 옷 입고 다니는 처신부터가 말이야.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답게 그래도 당 대표는 말이야. 머리에도 이렇게 단정하게 빗고 이렇게 사람들 데리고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심판하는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우리의 저항은 최루탄의 연기만큼이나 매운 갈라치기와 독주로 국민들에게 많은 눈물을 흘리게 했던 문재인 정부의.
무슨 어디 뭐 저 어디 그 연예인 뭐 식으로 막 머리 그렇게 하고 말이야. 해가지고 당 대표라고 막 껐덕껐덕 하는 게 이 처신하는 것 자체가 가볍게 짝이가 없어.
예, 아주 가볍습니다.
어?
예.
근데 지금 또 이번 당에서 그 대표의 역할은 이미 내년 그 대통령 선거라는 정말 위중한 그런 그 상황에서 어떤 대통령 선거를 뽑는 적이기 때문에 정말 더 일거일동을 조심하고 국민들 앞에 정말 겸손하고 그 뭔가 참 믿음이 가고 신중한 사람처럼 보여야 되는데 반대로 처신했다 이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후보가 들어가가지고 말이야 뭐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당의 계통적으로 이게 잘 안 되고 대표는 대표대로 거기 최고위원들 뭐 이끌다 보니까 이게 질서 없는 당이 돼버린 거예요. 도대체가 말이야. 이제 문제 핵심은 말이에요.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론조사가 얼마나 이제 그게 신뢰성이 있느냐는 건 그걸 보는 국민 각자가 판단해야 될 문제지만은 어쨌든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 그 최고, 아니, 당의 이제 후보로 그 나오겠다는 사람들 열 몇 명 사람들의 그 여러 개의 그 여론조사 결과를 그 비교하면은 윤석열 후보가 두드러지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10명입니다. 예. 단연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말하자면 뭐 사실 그 같이 경선도 해야 될 필요가 있나 할 정도로 지금 여론 지수가 높은 거거든요.
이게 어떤 면에서 윤석열 후보가 이렇게 큰 각광을 받고 그게 지지율이 높을까요?
예. 근데 그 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예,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뭐 제가 개인적인 그런 얘기를 그 뭐 하는 게 좋을지 안 좋을지 뭐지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윤석열 후보하고 이제 같은 학교를 나왔잖아요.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졸업을 했는데 그 윤석열 후보로 말하면 저희가 대학 졸업할 때 뭐 초등학교도 뭐 입학을 못할 그런 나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서로 뭐 만날 기회도 없었고 서로 뭐 얘기 뭐 이렇게 생각이 뭐 맞고 안 맞고 저는 그냥 저 사람은 그냥 그 뭐 서울지검 검사장 하다가 뭐 검찰총장 된 정도로 만난 기억하지 아무런 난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네, 네, 네. 아, 그러네요. 예.
뭐 같은 학교 나왔다 해서 뭐 그 전혀 없어요.
네,
근데 내 그 사람에 대해서는 몇 가지 이제 좋게 보는 몇 가지 장점을 얘기한다면은 그 검찰총장 할 때 그 추미애 장관인 사람이 배기 싫어가지고 뭐 시어머니가 그냥 그 정말 그 배기 싫은 며느리 그냥 어떻게 구박하는 식으로 말이야.
네.
검찰총장 그렇게 구박을 했는데도 꿋꿋하게 그 자기 입장을 그 검찰총장으로서의 그런 입장을 지키고 말이야.
그렇습니다.
뭐 언론에서 뭐 해도 꿋꿋하게 봤더니 난 그 송영길 왜 그 여당 대표된 사람 있잖아.
대표. 예, 예, 예.
그 뭐 저도 방송에서 본 거지만 얘기하다가 아 자기는 사법고시를 한 번에 합격했는데
한 번에 합격했다고 아주 강조를 많이 했죠. 예.
윤석열이는 9번 재수해가지고 합격했다.
예, 맞아요. 9번 만에 됐죠.
그러니까 윤석열이를 뭐 깎아내리려고 했다고 보진 않아요. 이제 농담, 조크로 한 얘기겠지만은 난 그래서 깜짝 놀랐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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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윤석열이가 정말 그거 사법고시를 <laughs> 9번씩이나 떨어졌나 말이야.
<laughs> 예, 예.
그러나 저는 그때 그 사람에 대해서 조금 이제 관심을 가지고 좀 생각을 하게 된 거는,
근데 보통은요, 한 두세 번 안 되면, 아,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보다 하고 바꾸거든요.
그래요.
예.
그래요. 저도 이제 그 시험을 보러 가가지고 그거 사법고시나 행정고시나 이렇게 봐가지고 말이야. 시험 보다 다 똑같은 심정이에요.
아, 근데 한 번에 됐습니까?
아닙니다. 저도 두 번, 두 번 떨어지고 세 번째 저도 이제 군대 갔다 와서 했는데 그거 뭐 몇천 명에서 그 뽑는 거 말이에요.
아, 그랬었군요. 예.
거기 뭐 합격했다 가지고 뭐 지가 다 비슷비슷한데 운이 좋으면 합격하고 뭐 운이 나쁘면 또 뭐 두 번, 세 번 떨어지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렇죠.
그때그때 컨디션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고, 예.
그런데 우리나라 이제 시험제도의 이제 특수성 때문에 그런데 9번씩 그 이렇게 재수한다는 건 상당히 그 이례적에 드문 거예요.
거의 드문 일이죠.
거기서 윤석열 그 후보의 그 내공이랄까 저력이 나타난 건데 또 자기가 한번 그 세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말이야.
뚝심. 예. 네.
그 좌절감 이런 걸 다 그냥 참고 결국은 끝에 가서 결국은 합격을 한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나는 그런 마음으로 다른 일을 하면은 다른 일 해도 똑같이 이제 좀 뭔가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이 가는 그게 참 좋았어요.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작년 내내 그걸 봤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예. 그것이 이제 머리에 박혔죠. 예.
그 윤석열인 사람이 이제 그 인물도 잘생겼지만 이제 체격도 좋잖아. 남자가 당당하잖아.
야, 예, 예.
에? 그래서 그리고 그렇게 뭐 추미애다 그 저 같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자기 같은 당 아니었겠어요? 민주당 그 국회의원들이 크게 야지하고 뭐 자진 사퇴하라 뭐 그렇게 막 그냥 그 비꼬고 비아냥하는데도 말이야. 꿋꿋이 버티는 그 이 저항하는 마음 말이야.
네.
나는 그 아주 사나이답고 말이야. 저런 사람이 그 대통령을 해야 되지 않나. 지금 안보가 아주 상당히 불안하고 말이야. 지금 경제적인데 대통령이 사람이 말이야.
네.
그 문재인 대통령하고 비교를 해보자고요. 자기 나라 국민이 그 어로다가 받은 감독관이 말이야. 물에 빠져서 이렇게 참, 그 참 빠졌는데 북한에서 그냥 총으로 그냥 집중 사격해서 그렇게 죽여놓고 거기다 그것도 해서 그냥 또 뭐 거기 뭐 그 기름 부어가지고 말이야.
화형을 했죠. <laughs> 기름을 붓고서. <laughs> 예.
그런 모욕을 주고 그랬는데 그건 그 사람 개인이 모욕을 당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모욕을 당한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대통령, 국가를 그 대표하는 대통령이 말이야. 당당하게 북한에서 말 한마디 그 저기 안 하고 말이야.
선전포고를 못하더라도 말이야. 당당하게 저 해야 될 거 아니야. 기죽은 듯이 그냥 한 말 없이 그냥 넘어가고.
예, 그렇습니다.
그런 등등 일을 볼 때 이 대통령이 그런 약골이 이렇게 돼가지고는 말이야. 어떻게 되겠어? 그래서 나는 지금 뭐 국민의힘에서 여러 사람들 다 자질들 좋은데 나는 대통령감은 없다고 봐.
아, 그렇습니까?
국민의 윤석열이 말고는 없다고 봐, 나는.
아, 네, 다른 생각 가진 분들도 있으니까.
정말이야. 그거 아이, 글쎄 난 내 개인 생각이 그래.
<laughs> 예, 예, 예,
뭐 나 개인 생각이 전부 뭐 찬성하는 얘기 아닌데 그래서 나는 윤석열 후보가 뭐 거기서 이제 당에서 하는 그런 그 소위 이제 후보 경선 절차 그대로 해서 이렇게 참 영예롭게 이제 그 국민의힘 그 대권 후보로 당선이 돼가지고
예, 예, 예. 최종 주자가 되기를 지지하는 거네요.
정말 이제 그런 그 민주당 쪽에서 내세우는 그 후보하고 말이야.
예. 네.
정정당당하게 붙어가지고 그 대통령 당선되면서 그걸 기회로 해가지고 정말 이 좌파 세력도 우리나라 헌법상 말이에요. 어떤 사상이나 뭐 다르다 종교나 이런 문제 가지고 서로 차별하고 상대방 인정 안 하는 건 안 됩니다. 그거는.
네, 예.
왜 뭐 우리나라도 공산주의자도 뭐 얼마든지 살 수 있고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적어도 이게 정국을 운영하고 국가를 끌고 나가는데 좌파가 나라를 이리저리 좌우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나는 정말 그 윤석열 후보 같은 사람이 우파 후보가 돼가지고 나라를 정말 안정시키고 정말 또 이 경제적으로 그 심한 그 경쟁에서 지금 우리나라 그 국격을 다시 한번 더 올리는 거, 적어도 이제 G7 안에 이렇게 당당하게 입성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됐으면 하는데 지금 하는 거 보니까 나는 그 우리 윤석열 후보가 말이야 그 경선 시작하기 전에 국민의힘 탈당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거기서 그 뭐 경선한다고 지저분한 얘기하고 깎아내리고 말이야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난 끝까지 가서 이렇게 국민의힘 후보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은 그렇게 해가지고서 후보가 돼도 국민의힘에서 후보가 되는 게 우리 국민 전체 후보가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몇 번 얘기하지만 지금 우리 야권에 있는 국민 전체 입장에서 볼 때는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얼마냐는 거는 내가 볼 때는 50% 미만이에요.
그래서 지금, 예.
갈 데가 없으니까 지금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건데 제일 야당이. 근데 지금 이 짓들 하고 그러면은 점점 점점 이제 지지율 떨어져 가지고 지금 저 민주당은 얼마고 국민의힘하고 얼마 차이? 대개 뭐 30 몇 프로 대 그런 비슷한 거 아니에요?
이재명 후보가 좀 많이 앞서고 있죠.
아니 그 당의 그 어떤 그 지지도를 따지면 국민들.
당 지지도? 당 지지도는 국민의힘도 많이 올라왔죠.
아니 많이 올라갔는데
예, 근데 최근에 좀 많이 떨어졌죠. 최근에.
국민들이 이렇게 지금 뭐 50% 60% 지지하는 상황이 아니지 않냐고.
예. 아니죠.
그런데 뭐 거기서 그 뭐 후보가 된다 그래가지고 당연히 뭐 정권 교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도 아닌데 말이야.
그게 지금 그 우리 이대형 선생님이 국민의힘에 지금 들어가서 정말 어려운 상황을 자꾸 맞이하고 결과적으로도 저게 큰 도움을 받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 탈당하는 게 좋다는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아니 자꾸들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사실 뭐 우리 국민들이 다 아는 바지만은 그 이준석 대표가 얼마나 두로기를 또 뭐 큰 기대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했잖아요.
그게 그 무슨 꼭 야바이꾼들 하는 짓이지.
그렇게 해서 예, 그렇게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지금까지 계속 흔드는 상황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말씀이 나오는 건 당연한 것 같고, 예.
그러니까 나는 그 초심대로 그 윤석열 그 후보가 처음에 그 정치 그 자기 이제 하고 싶다는 그 의사표시를 할 때 있잖아. 국민이 바라는 대로 자기는 걸어가겠다.
네.
국민이 원하는 쪽으로 자기는 걸어가겠다. 그 초심을 그냥 살려가지고 옆에서 좀 되지 않는 소리 하더라도 말이야. 거기에 좌고 우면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자기 소신대로 가고 그러면은,
지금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는 게 뭐냐면, 지금 윤석열 캠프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이준석 대표를 지금 자꾸 뭐라 하는 그런 거를 좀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본인 입장에서 그렇게 얘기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쨌든 <laughs> 국민의힘의 당대표니까 윤석열 그 후보가 가는 길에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자꾸 치고받고 이런 상황이 또 재현될까 봐 사실 걱정해서 하는 거거든요.
아, 그거는 제일 우두머리에서 당연히 그렇게 하겠지요.
근데 뭐 급기야 안 된다 그러면은 지금 이대형 선생님 말씀대로 아예 그냥 탈당을 해서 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죠.
아니, 글쎄, 그거 좀 대표가 대표답지 못하게 하는데 뭐 거기다 따라가다 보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근데 말이야. 나중에 가가지고 거기서 경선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후보도 못 되고 도중 만약에 이게 불길한 얘기네 이렇게 해서 미안하지만은 대표도 못 되고 거기서 그 경선에 출마했으니까 당신은 개인적으로 나가 출마도 못 한다고 그러면은 우리 국민 전체 입장에서는 큰 저기 갔다가 그 낭패를 당할 수도 있는데, 어?
최선이 아니면 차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자, 그건 그렇고 우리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라고 하면 보통 기자들이 두 가지를 물어봐요.
뭘?
첫 번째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그 중심에 윤석열 후보가 있다. 두 번째는 김건희 그 여사 뭐 줄리냐 아니냐. 최근에 이제 그게 뭐 아니라고 이제 판명은 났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혹시 이대형 선생님은 요걸 누가 질문한다고 하면 어떤 답변을 하겠습니까?
이건 내 순전히 뭐, 난 뭐 공적인 내 순 100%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예. 개인적인 <laughs> 생각. 예.
예. 첫째는 그 뭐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
아니. 지금 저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그 윤석열 후보가 이제 검사니까 그때 이제 차출돼서 가서 그 누구야 그 왜 특검했던 박영수인가?
예. 예, 예.
박영수한테 차출당해서 가서 이제 수사팀장인가 했으니까 박근혜를 수사하고 거기에 이제 기소하고 그런 과정에서 깊이 관여한 건 사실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지만 저는 뭐 제가 이제 검사 생활 안 해봤지만은 그 검사 동일체 원칙 뭐 해가지고 같은 이제 우리 법 쪽에 저게도 판사하고 검사하고는 또 이제 영 시스템이 달라요.
예. 예.
검사는 위에서 이제 누가 제일 높은 데서 말이야 기소해 하면 기소해야 돼.
예.
기소하지 마 하면 검사 뭐 그런 이제 그 명령 계통이 이제 저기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그런 뭐 박영수 특검 밑에서 이제 보조를 하기 위해서 가서 수사팀장을 맡는 입장에서 말이야. 뭐 그런 전체적인 그 위에서 어떤 지침이나 이런 거 무시하고 아 나는 이거 뭐 내 소신이 이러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검찰 내부에서는 잘 안 되는 거로 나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 시스템 자체가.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난 걸 가지고 자꾸 그걸 뭐 윤석열이가 무슨 뭐 박근혜를 뭐 기소하는데 뭐 자기가 악심을 가지고 했다 이렇게까지 막 가는 건 악의적인 생각이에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뭐 윤석열이가 뭐 대통령 출마 생각도 안 했고 자기 검사로서 그냥 어떤 직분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면 거기에 따라서 자기는 충실한 뭐 그 뭐라 하지 사냥개로서의 역할을 하라면 그거 한 걸 가지고 다만 양심적으로 결과적으로 자기가 이제 한 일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뭐 하여튼 윤석열을 기소해서 이제 뭐 30 몇 년인가 이제 그 구형을 그렇게 했고 이제 줄어가지고 한 20 몇 년인가 받았지만은 그건 도의적으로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이제 정말 뭔가 마음으로 진심으로 이제 그 사과할 거 사과하고 국민 앞에 이제 뭐 만일에 이제 대통령 후보가 됐을 때 지금 미리 할 것도 없어요.
네.
대통령 후보가 됐을 때 진심으로 사과하고 또 뭐 우리 박근혜 대통령 만날 기회가 있으면은 가서 정말 정말 미안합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참 어렵게 만드는데 그건 제 본의가 아닙니다.
예.
이렇게 진심을 사과해야 될 문제지 지난 역사를 가지고 뭐 윤석열 후보가 뭐 책임지고 난 그래야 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누가 누구든지 뭐 그 자리에 가서 그렇게 해야 되는 입장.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예, 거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부인 김건희 씨에 대한 얘기가 나왔을 때 어떻게 답변 또 하시겠는지.
저는요, 제가 이제 젊어서 이제 외교관 생활하고 이제 뭐 이게 뭐 30살 땡가서부터 이제 외국 생활 쭉 하다 왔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그런 서구적인 그 사고나 이제 그런 저게 이제 머릿속에 저희가 있는데 그 서양에서는 남의 프라이버시 말이야. 가정 문제나 어떤 특히 뭐 사생활 문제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시비 걸고 아주 그거는 안 하는 걸로 그렇게 돼. 왜냐하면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말이에요. 누군들 편안하게 살 수 있냐고. 넌 뭐 첩 데리고 살지 않냐. 뭐 넌 재산. 그래서 이제 그게 안 하는 게 예인데 그러나 이제 대통령 후보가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스캔들 가지고 얘기하는 건 좋은데 지금 말이에요.
예. 예.
거기에 지금 대통령 뽑는 이번 선거가 사생활 심판장이 아니에요. 지금 이게 나라를 이게 뭐 빨갱이한테 나라를 뺏기느냐 안 뺏기느냐 지금 이 그 심한 국제 경쟁에서 우리나라를 갖다가 말이야 제대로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 대통령이 그런 능력이 있냐 없냐 이런 걸 가지고 논해야 될 때지. 왜 너무 무슨 뭐 김건희 뭐 남 결혼하기 전에 뭐 결혼하기 전 문제부터 그걸 다 조사해가지고 어쩌다 저쩌다 그것이 사실이라 하더라도 말이야 저긴데 사실도 아닌 것들 가지고 뭐 이러고 저렇게 해가지고 그걸로 어떻게 흐지부지 그냥 희석해서 이렇게 윤석열이 이제 값어치를 갖다가 이제 뭐 그냥 떨어뜨려 가지고 어떻게 딴 사람이 되게 하고 그렇게 가면 이게 야비야.
그냥 목적이 그거죠. 예.
그게 그렇게 나라가 되겠어요?
알겠습니다.
내가 볼 때.
그렇게 정리하는 걸로서 하고, 우리 이대형 선생님은 윤석열 차기 대권 후보를 변론한다라는 것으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다시 이제 그 결론적에서 저는 제가 뭐 또 특히 이거 뭐 방송한다가 뭐 윤석열 후보하고 뭐 요만큼 서로 뭐 교감하고 뭐 주고받고 또 없거든. 왜 저 사람이 왜 내 얘기를 하나 이렇게 생각할지 그렇잖아. 내가 뭐 그 사람이 나한테 부탁을 했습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뭐 그러나 나도 이제 건전한 대한민국 그 건전한 생각을 국민의 한 사람 입장에 봤을 때는 왜 그 정말 당당한 그 대통령 후보감을 갖다가 말이야 자꾸 상처를 내가지고 말이야 상대 지금 싸워야 돼.
예. 예.
상대는 지금 민주당 후보하고 지금 해야 되는데 자기 당에서 그냥 그렇게 찍고 까불르고 말이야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을 갖다가 바보 만들고 그렇게 하려고 하냐고.
예.
그건 나쁜 거 아니야?
제가 이제 주변에서 듣는 얘기로 보면 윤석열 후보는 준비된 후보는 사실 아니었고 추미애라는 <laughs> 장관이 윤석열 대권 후보로 키워준 어떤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도대체가.
그런데 이 사람의 해온 면면을 보니까 뚝심이 있고 내공이 있고 배짱이 있고 이런 걸 이제 발견을 한 거죠.
그래요.
그리고 뭔가 잘 받아들여 보니까 그리고 주변 사람들하고 이렇게 인간관계를 잘하는 이런 것도 다 돋보이더라고요. 예, 그런 면에서 차기 대권 후보 지지한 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말씀 들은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세요.
예, 말씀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